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고려인과 체첸인 사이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체첸인들이 왜 한국인들에게 그렇게 우호적인지 잘 모르실 텐데요. 이 이야기는 스탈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스탈린이 강제 이주 정책을 시행하면서 고려인들은 척박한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땅으로 보내졌습니다. 당시 그들은 황무지에서 살아남기 위해 농사를 짓고 자급자족하며 힘겹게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 체첸인들도 같은 시기에 강제 이주를 당해 고려인들이 있던 곳으로 오게 되죠. 그런데 체첸인들은 도착하자마자 먹을 것도 없고 머물 곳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때 고려인들은 자신들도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체첸인들을 돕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체첸인들에게 식량을 나누어주고 함께 땅을 개간하며 서로를 지탱해 주었죠. 이 사건이 체첸인들에게는 정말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자신들이 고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고려인들이 보여준 인류애적인 행동을 잊지 않았고 오늘날까지도 한국인들에게 특별한 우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첸인들은 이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전하며 고려인들의 따뜻함과 인간적인 연대에 대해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다고 합니다. 체첸인들이 자신들을 늑대의 후예라 부르며 자부심을 가지는 것처럼 그들에게 있어 고려인들은 특별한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두 민족 간의 우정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체첸인들과 고려인들은 경제적, 문화적 교류를 이어가며 서로의 관계를 더 깊게 이어가고 있어요. 체첸에서 일어났던 이 감동적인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 속에서도 상호 이해와 협력을 통해 신뢰와 우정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처럼 인간적인 연대와 상호 존중은 시대를 넘어 지금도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감동을 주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어떻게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